약 500m 전방 회전 교차로에서 11시 방향입니다. 진입 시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. 약 300m 전방 회전 교차로에서 11시 방향입니다. 진입 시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.
회전 교차로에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두 번째 출구입니다. 잠시 후 출구입니다. 약 5.5km 전방 명도암 입구 교차로에서 봉개 명도암 방면 우회전입니다.
봉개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봉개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삼군부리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삼군부리 여는 뭐 하는 데고?
그냥 아무것도 없네.
주차장만 큰 거 있는데.
제주도 땅이 많으니까 주차장을 쳐놓고.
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감성 장난가게네, 이게.
기념품 가게 한번 보세요.
그 기념품 가게.
끝내줘요. 오름식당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4시입니다.
보통 어디 갔노?
뒤에 있네요.
응, 응.
삼다수 마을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러니까요. 제주도는 특별히 뭐 가볼 만한 데가 없이 오다 보면 또 그 길로 와지고.
무슨 뺑뺑이만 돌고 있노?
그러니까요.
아이고, 무슨.
저건 뭐야, 저거.
아이고, 아이고. 뭐, 여기는 어디로 간다고 이제 이래 가노?
아무 데나 가는 거예요.
참, 뭐 기름 때려 다니는. 뭐나 사 먹든지 무슨, 이거는 무슨 뭐.
뭘 먹고 싶은가요?
차만 타고 왜 다니고.
초보자 말 타는 곳에 말이나 타실래요?
아, 초보자 말 타는 거 필요 없어요, 나는. 먹는 게 좋다, 그냥.
먹는 거요? 뭘 먹을래요?
급커브 구간입니다.
과일을 먹든지 뭐를 먹든지 뭐 커피라도 사고 뭐라도 사가지고 뭐 들고 뭐 마시면서
여기 과일이 어디냐고요?
5분 후 도착 예정입니다.
다녀야지. 무슨 아무것도 먹을 것도 없고 뭐 하는 짓이고.
뭘 먹어야 되냐고요? 뭘 먹을 게 없, 배고픈가요?
제주 우리 돈 벌러 왔어요.
돈 벌러 오고 지랄이고,
급커브 구간입니다.
<laughs> 우리는 놀러 온 거 아니에요.
먹고 살자고 하는 거지.
돈 벌러 왔지.
무슨 돈 벌러 와가지고 뭐 기름 말라 짜고 대고 돌아다니노.
돈 벌러 왔지. 다 쓰고 가면 어떡해요.
웃고 무슨 뭐
남아 가는 것도 있어야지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남아가 많은데 굶고 아이씨.
굶었나요?
아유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도대체 어디 가노 이래가지고 벌써 뭐 얼마나 이래 뺑뺑이를 돌고 있노 몇 시간을.
한라산으로 가요. 한라산. 하늘이 시커매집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비 올라고.
약 500m 전방 명도암 입구 교차로에서 봉개 명도암 방면 우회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봉개 명도암 방면 우회전입니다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목적지가 있었네요.
목적지가 어딨노?
여기 있잖아요, 지금.